자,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아, 예. 톨피도즈 한라 주장님, 오늘 어, 게임 예상 결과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 지금 주장은 처음 맡아보는데요.
예, 예.
상당히 떨리네요.
아,
그냥 경기할 때랑은 좀 많이 다릅니다.
아, 예상, 예상 스코어는 어떻게?
스코어는 뭐 상대팀은 전력을 제가 몰라가지고 일단 뭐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지금 상대 선수들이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우리는 인원이 적고 그러니까 좀 빨리빨리 체인지하는 전략으로 좀 임해볼 것 같습니다.
아, 아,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은 우리 홍민기 선배님 인터뷰. 오늘 그 첫 게임에 각오하는, 어, 임하는 자세. 형.
아니, 오래간만에 오늘 운동하기 전에 몸에 있는 걸 좀 뺐더니, 아, 오늘 뭐, 뭐가 좀, 뭐, 뭐가 좀 기분이 좋네요.
예, 예. 아. <laughs> 아, 예.
몸도 가볍고, 어.
예, 오늘 첫 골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자, 다음은 고동환 선수. 아, 드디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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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뭘, 하지마, 뭘.
<laughs> 자, 오늘 그 첫 경기 그 톨피 한라 그 부주, 부주, 부주장으로서 임하는 그 자세.
웃어, 웃어, 웃어. 어색해, 어색해.
첫 경기니까 오늘 꼭 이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아, 예상, 예상 스코어는 아, 삼 대 아, 그.
감사합니다. 삼 대 이? 이길 것 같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톨피 한라의 새로운 딜패. 아, 오늘 어, 그 경기에 임하는 자세. 아, 어, 어떻게 오늘
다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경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야. 아, 예상 스코어는 몇 점 정도?
한 오 대 이? 오 대 일?
아, 오 대 이.
오 대 이? <laughs> 이 정도 스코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아, 예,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안동민 선수, 아, 야.
하지마, 부정타.
오늘, 아, 오늘 한라의 디펜으로서 활동하는데, 오늘 어떻게 게임을 임할 그, 어?
져버린다. 하지마.
각오 한마디.
무조건 질 생각입니다.
아, 왜 그러십니까, 또. <laughs> 예상 스코어는?
아, 아, 한 십 대 영?
대영, 아, 그, 아, 이긴다.
십 대 영으로 진다?
<laughs> 아, 네, 좋은 플레이 기대하겠습니다.
이기고 오겠습니다.
야, 야. 자, 다음은 우리 유현이.
자, 이제 우리 그 신입인데 네. 어떻게 게임을 오늘 아, 플레이할 건지.
못하지만 열심히 해야죠.
그냥 토할 때까지 죽도록.
네. 죽도록 뛰겠습니다.
아, 예, 오늘 플레이 기대하겠습니다.
톨피 네,
한라의 새로운 부주장으로서 오늘 아, 첫 경기 어, 어떻게 어, 임하겠습니까?
아, 아 무조건 이렇게 열심히 하고 첫 경기는 이겼으면 좋겠네요.
예. 아, 아, 예상 예상 스코어는
그건 잘 모르겠고 우선 그냥 죽기 살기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아. 다음 우리 어, 강승호 선배님. 아, 떠오르는 어, 베스트 플레이예요.
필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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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승.
어, 오늘 몇 골을 넣으실 생각이신지. 아.
어시스트 두 개.
어, 아, 예상, 예상 스코어는
아, 아마 한 삼 대 일로 이기지 않을까.
한, 아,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준행 선수.
아, 예, 아.
퍽 베이비!
<laughs> 오늘, 어, 예상, 예상, 예상 스코어.
야, 퍽 베이비! 김대규 빵이다, 이씨.
<laughs> 오늘 열심히 하실 거죠?
야, 꺼져. 가.
<laughs> 토할 때까지.
편집, 통편집, 씨. 안 가?
<laughs> 토할 때까지.
선수, 네.
아, 오늘 이제 톨, 톨, 톨피에서 이제 첫 리그를 시작하는데 임하는 각오 한마디.
꼭 이기겠습니다.
아, 오늘 몇 득점을 하실 건지, 아, 예상.
필승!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파이팅!
상관없이 팀을 위해서.
아, 우리 이, 우리 이 교수님, 아, 간만에.
울렁증 있어, 울렁증. 울렁증 있어.
오늘, 오늘 그, 어, 시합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아,
아, 아, 또 가고?
네.
그, 선배님들하고 뛸 때, 잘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옛날에 뛸 때 편하게 플레이를 했는데, 내가 이번에 그런 역할, 이런 최대한 있는 것 같아요, 생각이.
<laughs>
굉장히 부담되는데 즐겁게 하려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예상, 오늘의 예상 스코어는
예상 스코어 삼 대 일.
삼 대 일. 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리, 아.
화이팅! 톨피의, 톨피의, 톨피의 에이스. 아. 자, 오늘, 오늘, 어, 경기에, 경기에 임하는 화이팅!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톨피도즈 감독이자 코치님. 아, 오늘의, 어, 경기 예상, 아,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오늘.
일단 상대편 몸 푸는 거 봐야 되는데
네.
거의 괜찮을 것 같아요. 연습한 거 보시면은 이길 것 같아요.
네, 아.
편하게.
몇 대, 몇 대 몇?
한 삼 점 차로 이기지 않을까.
삼 점 차로, 아, 오늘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화이팅!
예.
<laughs>